부산물을 활용하는 다양한 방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꿀벌의 독을 이용한 봉독 치료입니다. 봉독에 포함된 멜라틴, 이파민 등의 성분은 진통과 항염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통증이 없어졌어요. 통증이 없어졌어요. 음.
한의사인 jungjaeu 원장은 어쩌다 봉독에 관심을 갖게 됐을까요?
외부 적으로부터 자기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내는 독이지 않습니까? 이 독이 우리는 독을 채취해서 뭐 인체에 치료하는 의약품이라든지 또 동물 의약품, 또 화장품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가 봉독에 빠져든 건 오 년 전, 꿀벌에 관심을 갖게 된 후부터였습니다.
정제된 봉독, 요 가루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정제된 봉독 형태로 이렇게 이제 한의원에 공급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 농도가 아까 이제 뭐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네.
요거는 이제 생리식염수를 탔는 거. 네. 요 상태로 이제 생리식염수가 투입되면은 농도별로 아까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약침 시술기로 뽑아가지고 음. 시술하는 거예요.
봉독의 활용 분야는 정제된 봉독을 이용한 의약품부터 봉독 성분을 투입한 화장품까지 다양했습니다. 봉독 연구라는 하나의 분야가 열림으로써 양봉 농가들은 봉독 채취라는 새로운 수입 모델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아까 농가에서 가져왔는 봉독이 아무래도 뭐 불순물도 있을 거고, 어 여러 가지 그 불순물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가져오면은 이제 이 여기가 봉독 정제하는 시설입니다. 여기 완전히 정제된 봉독입니다. 벌 한 마리에서 나올 수 있는 봉독량이 영 점 일 밀리그램으로 보면 되거든요.
처음에는 판로가 없다는 이유로 봉독 채취에 소극적으로 나왔던 양봉 농가들도 이제는 봉독과 연계된 바이오 산업의 고부가 가치에 주목, 적극적으로 봉독 사업 추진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 양봉 농가에서는 이게 그 기존의 그 꿀이라든지 프로폴리스라든지 화분이라든지 이런 데 그 수입에 의존하다가 또 새로운 수익 모델을 좀 창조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그래서 양봉 농가의 봉독 채취를 기존의 수입 이외에 별도의 수입 소득을, 소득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습니다.